안녕하세요. 똥손 채령입니다. 오늘의 엄마 요리는 쑥전입니다.
이거를 일른 봄이 아니니까 조금 짤, 좀.
음. 쫑쫑 썰어졌어요. 많이도 썰었어요. 통밀가루를 넣어줍니다. 소금을 넣어줍니다. 약간 물르게 반죽을 해줍니다. Oh my god, 맛있겠다. 잘 뒤집었네. 잘 익었네.
음.
야, 음, 확실히 밀가루보다 이게 통밀 같은 경우는 저렇게 약간 밤색이구나.
어, 원래 색깔이, 어, 정제를 안 한 거니까.
하얀색이 아니라. 음, 밀가루 확실히 적게 들어가니까 맛있게는 보인다요.
음.
응.
밀가루 완전히 노란해.
어, 노릇노릇 잘 익었네.
노래끼리 이러네.
맛있겠다. 음, 쑥향이 쑥떡에서 나는 쑥향이 나네.
뒤집어 보겠습니다.
오, 잘 익었습니다.
노릇노릇하니.
와우, <laughs> 잘 익었다. 오. <laughs> 세 장은 먹고 이거 세 개는 동네 할머니들 가져다 드릴 거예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거의 쑥이갖고 안 뜯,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거의 숙여. 거의.
<laughs> 쑥이 너무 많아갖고 안 뜯어져. 가위가 좋게.
맛있어요?
맛있네. 음, 맛있어.
아빠가 맛있대. 아빠는 좋아할 거라고 그랬잖아, 내가.
아니 근데 향이 꼭 쑥떡에서 나는 향 나죠.
음, 음.
아빠 가위로 썰어. 그냥 쑥이 많이 넣어갖고.
이게, 이게 통밀로 해도 맛있네.
쑥떡 마셔.
음, 그니까 떡, 떡 같은가 봐 이게. 자르는 것도 이렇게 못 잘라 얘가. 예.
쑥이 질질 짤 때 연하네.
음,
아직 안 잘라. 오, 쑥이 너무 많이 넣어갖고 안 잘라져. <laughs> 쑥 뭐 어마무시하게 넣었어. 아빠가 안 봐서 그래. <laughs> 다 쑥이에요. 보세요.
쑥이,
크기도 하네.
쑥 향이 좋네.
음. 간장국수 괜찮지 아빠?
음, 딱 안 맞네.
응.
음.
간이.
이렇게 먹는 게 좋은 거예요.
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쑥 절반도 안 했거든? 이 쑥에다가 묵은 김치를 쫑쫑 썰어갖고 섞어서 하면 맛있을 것 같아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다음에 해.
응?
그래요, 그래요.
다음에.
다음에 한번 해봐야겠어.
맞아.
응. 쑥이 있으니까 내가 뜯어 먹다.
음, 묵은지나 어디다 놔도 맛있어. 대체 그렇게 하면 또 별미 같네.
응.
거의 쑥이구만. 밀가루 없이. 진짜 쑥 향이야. 진하다.
많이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, 내가.
<laughs> 좀만 먹어, 엄마는.
응.
손으로 들고 잘라야지. 못 참겠네.
그러지 알고.
어디 아픈 사람은,
아이고, 아이고.
당뇨 환자는 그게 먹을 것만 먹어야 돼. 쑥이 그래도 다 이렇게 해도 센 걸로 해도 다 쑥이 삶은 거 마냥 있구만.
음. 지저분하게 찢어지네.
그렇게 찢어 젓갈을.
아니, 이렇게 젓갈로 좀 찢어볼라 했더니 지저분하게 찢어져, 아주.
괜찮아. 저는 그렇게 찢어 먹는 거야.
아니, 맞아. 자꾸 움직이니까.
<laughs> 뭐 어쩔 수 없지 뭐. <laughs>
나 이것만 먹으니까 그만 먹어야 쑥.
맛있다 해놓고도 몇 점 먹고 그만 먹을래 맨날. 나만.
맛있네. 많이 먹은 거야.
어?
안, 쑥 먹으면 큰일 나. 니거 그 간식 먹어. 이제 못 먹을 걸 이것도 쑥전도.
조금, 좀 지나면 이제 질기지.
못 먹은 자 질겨서.
음.
떡이나 먹지 못해 먹어.
그치? 음.
그러니까 이제 떡에 먹지 못 해 먹는다더라고 질겨져서.
응. 응.
아이고 많이 나왔고 떨어질 생각을 안 해 애기들이. 거지 만들어 놓고 먹어야지.
점심 싸갖고 와서 광주 사람들이 쑥 캐고 있대.
음.
아침에 캐더니 저녁에 갔어.
그거 골고 많이 돼갖고 못 들렸고.
떡 해 먹으려고.
떡.
아,
떡에는 많이 좋아.
쑥, 떡을 좋아하는 사람은 쑥을 넣고 인절미를 해갖고 냉동실에 넣어놓잖아. 그리고 날마다 쓸어서 아침에, 아침 대용으로 먹잖아. 그런 사람이 많대. 쑥이 사람한테 좋다고 그러니까 그래놓고.
아니 쑥 먹고 곰이 사람 됐다는 소리 안 들어봤어? <laughs>
맞아, 맞아. 쑥이 굉장히 영양가가 좋은 거야. 어, 인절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넣어놓고 먹는데.
쑥하고 마늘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. 얼마나 좋았으면 곰이 먹고 사람이 되겠어. <laughs> 미열이도 먹여볼까? 사람 된가?
먹여봐, 먹여봐, 먹여봐.
백 일 동안?
가둬놓고.
<laughs>
많이도 먹었네. 그래도 통밀가루 우리밀이라 좋아.
음.
밀가루보다는.
다 먹었어, 아빠?
밥 먹어야 진짜? 예, 한없이 들어가네.
<laughs> 한없이 들어왔냐? 안 먹는다더니.
엄마도 안 먹는다더니 하나 더 먹었잖아.
응.
먹으라고. 아, 별이가 그 시기 기름으로 튀기니까 그러구나.
응, 기름기 있는 거라. 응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배부른 똥손 채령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!